콩이 아십니까?
안녕하세요. 보십시오.
아, 좀 볼 수 있습니까?
예.
예.
여기입니다, 여기.
이 방이 젖었네. 많이 젖었네.
지금 여기는 모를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그렇지.
네.
그렇지. 여기는 물 수가 없는데 구조를 좀 보겠습니다. 분배기는 어디 있나요?
이 분배기 이쪽에.
예, 이거부터 한번 볼게.
아, 그래요. 네.
그래도 다행히 20mm네. 이런 구조가 가해만 플라스틱인데 얘를 풀어서 압을 걸으려면 빡시고 여기다 걸어야겠네요. 압을 여기
아마 전체를 다 거실라 그러는 거예요. 분배기 전체에다가.
어차피 지금 밑에는 밸브가 따로 없잖아요, 그지?
밸브가 따로 없고 풀기도 어렵고, 맞죠?
요 걸어야겠네.
고개 그런 예.
요 걸어가 졸로 물을 좀 빼던가.
예.
이거는 어차피 다 걸릴 수밖에 없네, 압이.
예. 구체적으로.
예, 예.
세탁기 옆에 보면은 저 함이 하나 있거든요.
예.
그 안에
난방 공급 하수 밸브가 있다는 거죠?
예, 환수 공급, 예. 이거를 일단은 잠갔어요. 그 관리사무소에서 와가지고 그거를 예, 잠그는 게 어떻게
예. 잠가 놓았네. 밸브가 이쪽으로 따로 돼 있네. 공급 하수가 일로 들어오네. 일로 들어와서 절로 가기 때문에 메인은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고, 구조가 지금 보면 난방함수가 저쪽 피트 통해 갖고 들어와서 저쪽으로 바로 갑니다.
예. 네.
분배기 쪽으로. 그러니까 메인 쪽 누수는 아니란 얘기죠, 결국은. 그러면 일로는 안 나올 거니까 압은 빠지죠.
중간에 밸브가 없네, 이 보니까. 맞지? 밸브가 없으니까 뭐 아무것도 안 되네.
근데 여기나 여기 보통은 여기 달려 있거든, 여기.
예, 그러니까 메인에 다 똑같은 거네요.
근데 여기 달리나 저기 달리나 결국은 같아요.
예.
네, 같아요. 이거는 뭐를 안 쓰고 있잖아요. 그럼 사실 요런 데에 사실은 퇴수 밸브를 달아놓으면 되게 좋죠.
예, 거기다 달 수 있다. 달아야 돼.
그러면 물을 뺄 때 퇴수로 바로 빼보면 바로바로 할 수 있으니까 좋은데, 그래까지는 생각을 안 했나 보네요.
그렇네요. 예.
대수로 땡기기가 어렵죠. 바로 잠그기는 애매하고. 이런 소리를 녹음 한번 해볼까? 재밌는 소리가 나네. 아니, 엑셀도 샜다 말았다 멈추는 누수 있거든요.
셉니까, 예.
나와요. 여기가 소리가 나는데 조금 독특합니다. 들릴지 모르겠네요. 지금 이 소리 가지고는 못 팔 것 같아요. 가스 한번 넣어갖고 나와보면 좀 팔 것 같은데. 들리시나요?
끼 그러네.
요 한 칸을 일단 까긴 까야 되는데, 요거 이 집 잡음이 좀 있어서 이 집 장판이면 제가 까볼 것 같은데 이건 마루니까 한번 더 확인하고 가죠.
그렇죠. 예, 예.
0.06 정도가 움직이긴 했는데 소리가 조금 애매하네요. 이 장판 같으면 제가 바로 깔 것 같은데 굉장히 휘파람 소리가 나는데, 일단은 여기다 가스 한번 넣어보고 확신 딱 들면 까겠습니다.
그렇게 하시죠.
소리가 들렸다 말았다 합니다만 지금도 안 빠지네요. <laughs> 지금도 안 빠지네요.
아, 시원해.
엑셀인데 난방배관의 압력이 샜다 말았다 합니다. 샜다 말았다 해. 조금 더 올려가지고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근데 위치가 벽 쪽으로 너무 크게 들려서 사실은 난방배관이 벽으로 갈 리는 없는데 반대편 쪽도 의심이 돼서 계속 듣고는 있는데 반대편도 누수음이 살짝은 들립니다.
그러니까 벽에, 그렇죠.
살짝은. 근데 거의 같은 부위에 조금 멀리 소리가 들리고 여기는 지금 이제 소리가 안 들리는데 반응이 없습니다. 지금 소리가 또 막혔습니다. <laughs> 제가 볼 때는 아마 요 주변에 만약에 샌다 하면 요쯤 셀 거거든요.
예.
또 안 새네요.
예.
한번 좀 더 올려볼까요? 떨어졌죠? 한, 둘, 세 칸 정도는 까봐야 되는데 가스가 1도 안 올라오네. 독특하네, 독특해. 엑셀 배관인데 빠졌다 안 빠졌다 엄청 순간순간 바뀌네요. 지금은 또 안 빠집니다. 압이. 딱 하는 거랑 동배관 느낌으로 지금 얘가 애를 밀네. 가스 수치가 이제 살짝 올라오고 소리가 다시 납니다. 에이구, 시간.
어떻게 근데 왜 엑셀 배관이 빠지지?
엄청나네요.
그지? 아니, 엑셀 배관이 왜 구멍이 있으지?
배관이 딱 나왔습니다. 일단 압 한번 넣어보고 다시 판단하겠습니다.
예. 어, 물 나온다, 물 나온다, 물 나온다.
어디 있었어요?
오른쪽.
오른쪽.
예.
자, 한번 돌려보세요. 구독, 구독. 잘 됐습니다.
오른쪽 맞지?
오른쪽 이거 가운데서 올라오는데, 예, 세 장 더 밖에
가운데예요. 예.
더 파야 된다. 이거 여기까지 넓게 해야 되기 때문에.
밑에, 와, 사장님 엄청 터졌다, 밑에.
만져볼까요?
와, 어떻게 이래 터지노? 아이고, 다 삭았다.
밑에가 그렇게 되네.
골 아프네.
경화됐다는데요.
예. 골 아프네, 지금. 와, 잠깐만요. 이게 지금 완전 다 삭아가네.
이거는 엑셀이 초기에 그 관리 잘 못해가지고
그렇지, 맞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할 때는 모르는 거지.
이미 상한 거를 넣은 거잖아, 맞지요?
맞아요. 햇빛 많이 받.
햇빛 많이 받은 거다.
그러니까 보관을 뭐 같이 하니까
뭐, 여름에 그냥 아무 때나 막 직사광선 비춰보니까 햇빛 받으면 이거 안 되거든.
다 꼽아 막 잘해놨네.
아, 스트라브고 핀 봐봐.
아니, 한 단 더 있어요, 밑에.
돼 있어요.
이거 지금 기포거든요. 그러니까 이 밑에 한 단 더 있지.
아, 기본에.
지금
근데 괜찮아요?
잘라봐야지.
잘라버려. 그건 괜찮네. 아, 아니에요.
에이, 예.
왜 밑에만 그러노?
밑에 다 삭았네. 와, 골 아프네.
아이고, 요라도 좀 괜찮으면 좋겠다. 바삭한다 근데. 아이고, 다행이야.
괜찮다.
안 괜찮?
네?
안 괜찮아.
약간 허였네요.
여기는 배관이 좀 경화가 많이 돼가지고 사실은 한 두 칸 정도에서 끝이 나는 부위인데 쭉 넓게 팠습니다. 최대한 배관 상태 괜찮은 데까지 파서 일단 연결을 해드렸는데 전체 배관 상태가 사실 좋지는 못해요, 이 집은.
하여튼 그냥 들고 시작했잖아.
그래도 그나마 여기는 지역 난방인데도 불구하고 전반적인 분배기 상태가 나쁘지가 않아 가지고 그나마 이렇게 그냥 일반적으로 압을 걸 수가 있었지.
저기 어디고 저 옛날에 신도시 초기에 됐던데 지금 30년 다 돼가는데 근데 엉망이었네.
그 분배기 상태가 안 좋으면 사실
여기 다 통째로 교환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예, 그 작업하러 가는데 분배기 상태 안 좋으면 사실 압을 걸 수가 없어요.
부산의 누수는 올포원, 보일러부터 배관까지 원스톱.
조금만 올려줘야
믿음을 전하는 이름 올포원과 함께라면 안심이죠.
그나마.
부산의 누수는 올포원, 보일러부터 배관까지 원스톱. 믿음을 전하는 이름 올포원과 함께라면 안심이죠. 부산의 누수는 올포원, 보일러부터 배관까지 원스톱. 믿음을 전하는 이름 올포원과 함께라면 안심이죠.